반갑습니다. 월천대사티비입니다. 오늘은 임차권 등기에 대한 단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임차권 등기라고 한다면 전세권자가 전세금을 반환받지 못했을 경우에 등기부 등본에 임차권 등기를 기입을 하는 것이에요. 해당 물건지에 관할 법원에 임차권 등기를 신청을 하면은 등기소에서 기입을 하는 것이죠. 이 집에 대한 권리관계에 공시를 하고 있는 등기부 등본에 임차권 등기가 딱 표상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아, 이 집은 임차권 등기가 설정이 되어 있고 권리관계의 공시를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임차권 등기에 대한 단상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말소 기준 권리. 자, 말소 기준 권리라고 하면 가장 최우선 권리로 설정되어 있는 권리 중에서 강력한 권리를 말합니다. 이 권리가 말소가 되면 뒤에 있는 모든 권리들도 말소가 되는 그런 권리를 말하는데요. 한 번에 말소가 될 것인데 그 기준, 첫 번째 기준이 되는 권리를 말하는 것이죠. 자, 말소 기준의 권리에는 종류가 한정되어 있어요. 자, 저당권 있겠고요. 자, 가압류, 압류, 그리고 전세권, 그리고 가등기, 그리고 경매 등기, 이렇게 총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럼 임차권 등기는 말소 기준 권리에 해당이 되나요? 자, 법적으로 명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판례는 말소 기준 권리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말소 기준 권리, 저당권, 가압류, 압류, 전세권, 경매등기, 가등기, 이것들은 물권적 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 물건에 대한 지배력을 완전하게 가지고 있는 그러한 권리들이에요. 엄청 힘이 세요. 자, 운동선수의 펀치력으로 치면은 거의 뭐 타이슨 수준으로 굉장히 강력한 그런 물권적 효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권리를 말소 기준 권리 여섯 가지인데요. 자, 그리고 임차권 등기는 이미 명시가 되어 있지 않은데, 근데 판례는 보고 있어요. 왜? 실무와 법리상은 어느 정도 괴리가 있기 때문에 적용하는 판사의 마음이겠죠. 그 마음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뭐가 되냐? 판례가 되겠죠. 그래서 판례는 임차권 등기를 말소 기준 권리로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좋아. 이것만 보면은 힘이 굉장히 강력한 거예요. 물권적 효력을 가지고 있는 말소 기준 권리에 꼽사리를 꼈으니까. 자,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도 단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임차권 등기가 설정을 하고 이 사람은 전세금을 받지 못했지만 이사를 가야 돼요. 임차권 등기를 실행하는 비용이 있어요. 그래서 여유 자금이 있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다행히 여기서 대출을 받고 이사 갈 수 있다거나 종잣돈을 좀 모아, 모아둔 세입자라고 한다면 여유 자금으로 충분히 이사를 가고 임차권 등기를 하고 소송을 진행하고 추후에 임대인한테 뭐 반환을 받던지 하는 그러한 수순으로 갈 수 있겠지만, 여유 자금이 없는 사람이 일부 배당금을 받으면은 그냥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하지만 말소 기준 권리라든가 권리순위 보전의 역할은 보장을 해준다, 뭐 이 점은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여유 자금이 없으면 굉장히 좀 궁핍해질 수도 있고 힘들어질 수 있고 어려워질 수 있다, 이러한 단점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다음 타자 전세권자 구하지 못한다 라는 단점이 있어요. 등기부등본에 임차권 등기가 떡하니 있는데 어느 누가 선뜻 아, 이 집을 들어가자 라고 마음을 먹겠어요. 야, 이 임대인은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주인이구나, 나도 보증금을 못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구나 라는 생각 때문에 이것이 등기가 돼 있다면은 누가 들어올 사람이 전혀 없다는 얘기, 맹점이 있습니다. 알아서 살살 할게. 자, 네 번째가 정말 중요한데요. 자, 말, 말소 기준 권리 했고, 자, 소멸시효 중단의 기능은 있는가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소멸시효라는 것이 내가 전세금을 달라고 하는 채권이 있는 거잖아요. 주인한테 전세금을 못 받았으니까. 이 채권에 대한 유통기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 민법은 자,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하지 않는다 라는 말이 있어요. 물론 독일에서 만든 말이고 독일에서 넘어온 거지만 어쨌든 우리 민법에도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칙적으로 행사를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너 소멸시효로 그 권리 없어져. 즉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시골에 땅이 있는데 농지예요. 근데 여기 농사를 안 지면 이행 강제금을 부과를 하죠. 왜 네 농지 토지를 활용을 하지 않아? 빨리 해. 농사 져. 약간 강제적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권리가 너 전세금이 반환 채권이 있으면은 주인한테 달라고 해. 그 기간을 유통기한 십 년 줄게. 십 년 안에 쇼부를 봐. 이게 소멸시효인데, 자, 십 년 안에 못 받으면 왜 법원 니네 마음대로 십 년으로 정해놨어? 내 돈인데? 이 소멸시효 중간중간에 중단중단 할 수 있어요. 자, 내용증명이라든가 최고를 하는 거예요. 돈 내놔라는 그런 행위를, 권리 행사를 하는 거죠. 이거를 중간중간 해줌으로써 그 소멸시효가 중단돼서 십 년이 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 이렇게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중간 권리 행사를 해야 소멸시효가 늘어난다. 이걸 소멸시효 중단의 기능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기능이 임차권 등기를 하면 생기느냐? 없습니다. 이런 기능이 없어요. 임차권 등기는 없어요. 자, 웃긴 게 아까는 말소 기준 권리, 타이순처럼 힘이 센 물권적 권리에 동등한 효력을 가진 것으로 판례는 보죠. 임차권 등기를. 소멸시효의 중단 기능은 부과하지 않았어요. 다른 물권적 효력을 가진 권리들은 소멸시효 중단 기능을 주면서.
임차권 등기의 취지는 참 좋아요. 돌려받지 못한 임차인의 보증금 반환을 보호해주기 위해서죠. 하지만 채권도 아니고 물권도 아니고 그 중간 어디에다가 끼워놓은 거죠. 왜냐면 우리가 이상한 법이라 그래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처럼 이게 법도 우리나라 법도 아니고 우리나라가 전세라는 제도가 우리나라만 이렇게 유일하게 있고 굉장히 특이하죠. 그래서 이거를 막 짬뽕시켜서 막 만들고 보호는 해줘야겠고, 근데 문제는 터지고 해결은 다 못 해주고 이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맹점들이 생기는데, 어쨌든 취지는 굉장히 좋은 취지입니다. 굉장히 좋은 법리적으로 굉장히 의도가 굉장히 좋아, 이런 거 만든다는 것은. 자, 그렇다면 실질적인 기능은 무엇이 있을까? 임차권 등기를 함으로써 우리가 실질적으로 뭘 할 수 있냐 이거예요. 뭘? 없어. 뭘 할 건데? 가만히 등기해 놓으면 주인이 돌려주는 수 있는 거 그런 거 아니잖아. 따로 전세금 반환 소송을 하거나 아니면 따로 추심행위를 하거나 그렇게 해야 됩니다. 실질 기능을 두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어요. 자, 권리 순위의 보전. 내가 권리, 전세금 반환 받아야 할 권리의 그 순위를 보전을 해주는 거죠. 내가 임차권 등기를 설정을 했어요. 근데 뒤에 다른 월세입자가 들어왔어요. 이 사람보다 내가 먼저 등기했잖아요. 임차권 등기. 그럼 내가 먼저란 얘기. 그 권리의 순위를 보전을 해준다. 그런 기능이 있어요. 두 번째, 채권 행위의 근거가 있다. 자, 채권 행위. 전세금 줘요. 전세금 주세요. 전세금 주세요. 이런 행위들을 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가 있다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강력한 근거는 없어요. 실질적으로 피해 금액을 구제받는 데 있어서는 너무너무 제한적이 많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오늘은 임차권 등기에 대한 단상을 여러 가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빛 좋은 개살구 아니냐, 솔직한 얘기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다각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취지는 굉장히 좋으나 우리나라 특성상 어다 막 껴 맞추기가 굉장히 곤란하다 보니까 생기는 문제니까 이런 점들을 잘 참고를 하셔갖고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단추를 잘 끼우는 것이 중요해요. 제가 만약에 단추 이, 이 구멍에 이, 여기 단추를 이렇게 꼈어요. 그러면은 굉장히 모양이 이상하겠죠? 이러고 다니겠잖아요. 여기 이렇게 이상하게 될 거 아니에요, 옷이. 첫 단추를 잘 깨야지 문제가 없다. 원활하게 돌아갈 수가 있다. 그 첫 단추를 좋은 임대인을 만나는 것이 가장 좋겠다. 참 이런 말씀 드리는 것도 참 그래요. 해결책이라는 게 없어. 그냥 운이 좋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자, 다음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